안녕! 오늘은 드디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이다. 빨리 가라! 이천이십 년아, 하나도 안 아깝다. <laughs> 이게 다 코로나 때문이란다. 선생님은 얼른 이천이십일 년이 와서 음, 더 다른 세계가 펼쳐졌으면 좋겠어요. 물론 지금과 다, 당분간은 비슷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희망찬 이천이십일 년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일 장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때껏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묵상할 때 말씀 깨닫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말씀 따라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어저께 나라가 둘로 쫙 나눠진 거 그 했죠. 르호보암 때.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서 북, 북쪽으로 나갔고, 그 다음에 르호보암은 두 지파, 베냐민과 유다 지파, 이 두 지파만 르호보암을 따랐어요. 그러자 르호보암이 가서 군대를 모아가지고 저 북이스라엘을 쳐서 물리치고 나라를 통일시키려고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형제하고 싸우지 말라. 이 일은 나에게서 온 것이다. 그러니까 이미 솔로몬 왕을 통해서 예언한 것, 이미 솔로몬을 통해서 경고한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싸우러 올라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더 이상 전쟁을 하지 않고 되돌아왔습니다. 오 절부터는 르호보암이 정말 자기 나라를 잘 지키려고 성읍들을 잘 건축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성읍의 방패와 창을 두어서 매우 강하게 되었습니다. 자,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아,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가 나와요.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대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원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땅을 분배받지 않고 각 지파에 쫙 흩어졌잖아요. 그래서 각 지파에서 그 지파 내에서 레위 사람들이 거주하는 그런 성읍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레위 사람들이 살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도와주고 주관하고 이런 일을 행했잖아요. 그런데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로 가면서 아까 여기 나왔죠? 음, 여기서 숫 염소와 각종 우상들을 막 금송아지 이런 걸 섬기면서 자기네들 마음대로 제사장을 아무나 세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제사를 드리지 않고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하는 일을 없어지게 했어요. 그러자 이 레위인들이 또 제사장들이 이렇게 남유다로 어, 피난을 온 거죠. 그 밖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음.
르호보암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십팔 절부터 끝절까지 나옵니다. 함께 생각하기. 자, 저는요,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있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그리고 많은 하나님을 섬기고자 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을 피해서 남유다로 온 그것을 정말 생각하게 되었어요. 이걸 언뜻 보니까 사사기도 비슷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 시대에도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으니까 그들이 먹고 살 일이 정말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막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어떤 떠도는 레위 사람들, 레위 사람이 그 단이라는 라이스라는 마을에 가가지고 거기서 미가라는 사람 집에 들어가서 개인 제사장이 되고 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북이스라엘에도 이렇게 똑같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가 우리 시대에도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게 하고 교회를 섬기는 우리의 목사님, 전도사님, 이런 교회를 섬기는 이런 성직자들을 우리가 잘 어, 모시고 서포트 해드리고 그렇게 해드려야 돼요. 저 선생님은, 그래서 선생님은, 어, 선생님이 집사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집사님은 이 교회를 잘 섬기고 교회에 계시는 성직자분들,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또 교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그 일을 잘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일, 기도로 도와드리고 또 마음으로 도와드리고 일로 도와드리고 헌금으로 도와드리고 이 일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그게 집사가 할 일이에요. 선생님 같은 선생님 안문현 집사님이거든요. 그래서 음, 우리는 그 교회가 이 교회 조직을 잘 유지할 수 있게 그 교회에서 말씀 전하시는 분들이 말씀을 잘 전하시고 교회를 잘 할 수 있게 정말 도와드려야 돼요. 그래서 헌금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십일조를 그렇게 생각해요. 십일조를 뭐 어떤 분들은 아, 십일조 그 율법적인 거야. 그 구약에서 행해지던 그 유대교의 전통을 지금 지킬 필요가 있나 뭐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저는 십일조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교회에 계신 분들, 그 분, 성직자분들, 그분들이 생활을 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 전하고 예배를 섬길 수가 있죠. 그, 난 저, 저는 그것이 어, 집사된 사람, 또 보직을 맡은 사람, 보직은 이상하네, 재직들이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교회에서. 그래서 어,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막 헌금도 안 하고 그러면은 목사님도 전도사님들이 어떻게 해요? 예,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교회를 떠나시겠죠. 그럼 결국은 안문현 선생님이 정말 늙어가지고 막 정신이 깜빡깜빡거리고 막 이렇게 이럴, 이럴 때 누가 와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내가 죽으면 누가 와서 장례를 치러, 장례 예배를 치러주고 안문현 선생님 죽을라 그럴 때 하나님 말씀 막 까먹고 막 이렇게 막 정신없을 때 손잡아주면서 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예수님 의지하면서 음, 우리 믿음을 지키면서 천국 갑시다 하고 누가 말씀을 전해줘요? 그게 정말 재앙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어리지만 여러분 중에서 저는 목사님, 전도사님 이렇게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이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그게 어, <laughs> 선생님을 살리는 일이에요. <laughs> 자, 오늘 조금 어려운 말씀이었어요. 뭐가 어려워? 어렵지도 않지. 어렵지 않아요. 교회에서 일하시는 분, 교회에서 말씀 전하시는 분들을 귀하게 생각하고 그분들이 생활을 잘할 수 있게 우리가 도와드려야 된다. 이게 선생님 같은 집사님, 이렇게 교회에서 재직을 맡은, 그러니까 일을 맡은 집사님은 기도도, 기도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해, 헌신도 해야 되고 헌금도 꼭 해야 된다. 이것이, 이게 어려워요? 안 어렵지? 음. 아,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큐티를 어, 음, 오 개월 동안 잘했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큐티 날마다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제가 너무 아프고 그랬으면 큐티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건강 주시고 마음 주시고 지혜 주셔서 올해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우리 어린이들과 안문현 집사님 어, 큐티를 잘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말씀 따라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에서 만나자. 안녕.